여기 천여 명의 일본 경찰과 혈혈단신으로 맞서 싸운 대한민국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상옥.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철물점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뒤 벌어들인 돈으로 독립자금을 지원하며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그는 서른 살의 나이에 상하이로 망명한 뒤 의열단에 입단하면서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시월 김상옥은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져 아수라장으로 만든 뒤 성공적으로 대피했으나 곧 경찰에 의해 은신처가 발각되면서 일 차 총격전이 시작됩니다. 수십 명의 일본 경찰들을 쌍권총으로 맞섰던 김상옥은 다무라 형사부장, 우메다 경부 등을 사살한 뒤 가까스로 도망쳤으나 며칠 후 또다시 발각되면서 이 차 총격전이 시작됩니다. 김상옥을 잡기 위해 무려 천여 명의 경찰과 헌병들이 몰려왔고 그는 혈혈단신으로 쌍권총으로 맞서게 됩니다. 약 세 시간 반 동안의 총격전이 이어진 끝에 총알마저 모두 떨어지자 김상옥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마지막 남은 한 발을 스스로의 머리에 쏘아 자결했고 그렇게 서른네 세에 순국합니다. 여기 독립운동가들의 어머니로 불렸던 대한민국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남자현. 영화 암살에서 전지현이 연기한 안윤옥의 실제 모델인 그녀는 을미의병으로 남편을 잃고 홀로 외아들을 키우며 살아가면서 독립운동에 큰 뜻을 품게 됩니다. 그러던 중 삼일운동에 참여한 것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뛰어들게 된 남자현은 아들과 함께 만주로 망명하여 곧바로 서로군정서에 가입해 군자금 모금, 독립운동가 옥바라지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데 이 과정에서 독립군들의 단결을 위해 무려 세 번이나 자신의 손가락을 잘라 혈서를 쓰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녀는 독립운동가들의 어머니로 불리게 되죠. 그랬던 그녀가 당시 만주국 일본 대사였던 무토 노부요시의 암살을 기획하며 거사에 직접 나서기로 결정합니다. 거사 당일 일본의 눈을 피해 잠입하는 데 성공했으나 밀정 이종영의 밀고로 결국 일본 경찰에 체포되었고 모진 고문과 탄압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옥중에서 단식투쟁을 벌이다 향년 육십 세의 나이로 순국합니다. 여기 조선인이라는 정체성을 버리고 일본인이 되고자 했던 대한민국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봉창. 경술국치 이후 조선인이라는 이유로 수많은 차별을 겪어왔던 그는 현지인 수준으로 일본어를 구사하고 기노시타 쇼조라는 일본식 이름을 얻는 등 조선인이라는 정체성을 버리고 진심으로 일본인으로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의 눈에 그는 그저 이등시민 조선인일 뿐이었죠. 그의 노력에도 여전히 조선인이라는 이유로 직장에서 차별당했고 일본 천황의 즉위식을 보러 갔다가 한글 편지를 소지했다는 이유로 감옥까지 가게 되자 깊은 회의감을 느끼게 된 이봉창은 안중근의 동생 안공근, 김구 등 임시정부 인사들을 만나면서 독립투사로 변신합니다. 조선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기로 결정한 이봉창은 천구백삼십이 년 쇼와덴노 천황을 암살하기 위해 열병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그를 향해 수류탄을 던졌으나 안타깝게도 암살에 실패했고 일본 경찰에 직접 자수합니다. 결국 그는 대역죄로 사형이 선고되었고 약 십 일 뒤 사형이 집행되어 서른두 세의 나이로 별세합니다. 현재 그의 유해는 용산 효창공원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국노 이완용을 암살하려 했던 대한민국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재명. 천팔백팔십육 년 평안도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미국으로 이민을 떠난 그는 대한이 일본에게 빼앗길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스무 살의 나이에 귀국해 대한을 일본에 팔아넘긴 역적들을 처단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가 처단하기로 결정한 대상은 친일 매국노들의 수장이었던 이완용이었죠. 천구백구 년 십이월 이완용이 벨기에 국왕 추도식에 참석할 것이라는 정보를 입수한 이재명은 군밤장수로 변장한 뒤 이완용을 기다립니다. 추도식이 끝나자 인력거를 탄 이완용이 나타났고 이재명은 곧바로 이완용에게 달려가 준비한 칼을 이용해 그를 공격하죠. 이완용은 엄청난 부상을 입었지만 대수술 끝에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았고 결국 이재명은 체포됩니다. 이후 열린 재판에서 이재명은 공범을 말하라는 재판장 스가하라를 향해 역적 이완용의 여덟 개 죄목을 거론하며 공범이 있다면 이천만 우리 동포가 모두 나의 공범이다 라고 소리칩니다. 결국 재판에서 사형을 선고받은 이재명은 천구백십 년 이십이 세의 나이로 순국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잊혀진 영웅들이 세상에 공개됩니다.